어머니의 기도, 여인의 기도는 놀라운 힘이 있습니다. 간절한 기도로 우리 기독교 역사에 중요한 획을 그었던 어머니가 있습니다. 초대교회 교부였던 중세시대, 초대교회를 거쳐서 중세시대를 열었던 어거스틴의 어머니입니다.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는 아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어머니였는데 원래는 세 자녀가 있었습니다. 둘째 아들, 셋째 딸, 이렇게 세 자녀가 있었는데 두 자녀는 속을 썩이지 않고 정말 어머니 말에 잘 순종하고 걱정거리가 없는 자녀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장남이었던 이 어거스틴은 항상 기도가 필요한 아들이다라고 어머니가 생각을 했습니다. 카르타고에 있는 학교에서 공부할 때 어머니는 그 아들 곁에 가서 아들이 혹시나 사고는 치지 않을까 항상 노심초사하고 또 기도하면서 아들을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의 생활도 얼마 가지 못해서 다시 이 아들이 이탈리아로 공부를 하기 위해서 옮겨간다고 할 때 어머니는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이탈리아로 가면 훨씬 더 환경이 열악하고 타락하기 쉬운데 가는 길을 막아주시옵소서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기도를 간절히 기도하고 또 이것이 하나님 뜻에 합당한 기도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가 많죠. 그날 밤 어거스틴은 짐을 싸서 이탈리아로 떠났습니다. 어머니는 역시 이 아들을 따라서 이탈리아로 갔는데 기도 응답을 해주지 않으신 것 같았지만 결국 시간이 흐르면서 생각을 해보니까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응답해 주셔서 이탈리아로 어거스틴을 이끌었다는 겁니다. 그것은 이탈리아에 갔을 때 어거스틴이 그 당시 대주교였던 암브로시우스를 만나게 되는데 암브로시우스와의 대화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복음을 깨닫게 되어지고 회심을 하게 됩니다. 믿음의 길을 걷기 시작한 거죠. 여러분, 그런데 누구나 다 믿음의 길을 걷는다고 해서 단번에 그 사람이 거룩하게 되어지고 과거에 비성경적으로 또 세상 일에 세상 쾌락에 흔들렸던 삶이 한순간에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회심하고 나서 아직도 끊어지지 않는 옛사람의 습관을 보면서 어거스틴이 고민하고 갈등할 때 어머니는 이 어거스틴이 바로 서기 위하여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 어머니의 기도가 밑받침이 되어서 어거스틴은 자신의 이런 끊어지지 않는 옛 생활을 끊기 위해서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이 환상 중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펴봐라, 펴봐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들고 기도하고 있었는데 그 성경 말씀을 펴보라고 하나님이 이 어거스틴에게 말씀하는 거였습니다. 그때 어거스틴은 성경을 펴서 읽기 시작했는데 그때 펼쳐진 성경이 로마서 말씀이었습니다. 로마서 13장을 읽어가는데 그의 눈을 사로잡았던 것은 로마서 13장 11절부터 14절이었습니다. 또한 너희가 이 시기를 알거니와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으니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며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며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 말씀을 읽는데 어거스틴은 구구절절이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교훈이라는 게 뼈저리게 느껴졌습니다. 여인의 문제로 인하여서 갈등을 많이 겪었고 결혼에 실패하고 또 다른 여인을 따라다니고 또 세상의 쾌락과 정욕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끊어지지 않아서 갈등하고 있었던 그에게 너는 이제 빛의 아들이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따라 살아가지 말아라. 어둠의 일을 벗어버리고 빛의 자녀답게 살아라 라고 당부하시는 이 말씀이 어거스틴의 마음에 새겨졌고 오늘 우리가 알고 있는 수많은 기독교의 역작들을 써내는 믿음의 사람으로 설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머니의 기도가 아니었으면 이런 어거스틴을 우리가 오늘 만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분명한 것은 기도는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기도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주신 여러 가지 사명을 따라서 깨어 기도하는 밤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간절히 기도해야 될 내용이 무엇이겠습니까? 가장 먼저는 가정이고 우리의 가족입니다. 가정과 가족이 건강해야 신앙생활도 건강할 수 있고 또 하나님 앞에서 충성스럽게 봉사도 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적인 가정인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고 함께 격려하는 교회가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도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무엇에 관심을 가지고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인지를 교훈해 주시는 말씀이죠. 오늘 이 말씀을 같이 묵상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을 따라 간절하게 기도하고 가정과 교회가 더욱더 믿음의 반석 위에 서는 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데살로니가 교회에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하여서 근신하여 깨어 빛의 자녀답게 살라고 당부하죠. 그래서 우리가 빛의 자녀로서 살아가기 위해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은 근신하여 깨어 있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어떤 교회였습니까? 데살로니가 교회는 주의 재림을 간절히 사모하고 기다리는 교회였습니다. 믿음의 형제자매들이 한 사람 두 사람 떠나가는 걸 보면서 주님이 빨리 오셨으면 좋겠다 간절하게 기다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재림하지 않고 함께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한두 사람 더 떠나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럴 때 그들의 마음 가운데 작은 의심의 씨앗이 심겨진 겁니다. 정말 주님이 오시는 걸까? 우리가 살아계실 때 주님이 분명히 오신다고 약속했는데 본 그대로 다시 오신다고 했는데 정말 오시려나? 이런 의심이 생기기 시작하면 계속해서 또 다른 꼬리에 꼬리를 묻는 여러 가지 의심들이 오게 돼요. 결국 신앙의 근간이 흔들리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 하나님은 바울을 통하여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의심의 의심을 계속 꼬리를 이어서 의심하지 말고 근신하고 깨어있어라 라고 당부하죠. 5절을 보십시오. 근신하고 깨어있어야 될 이유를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였다. 밤이나 어둠에 속한 자가 아니고 낮에 속했고 빛에 속했기 때문에 밤에 자는 사람들처럼 또 밤에 취하는 사람처럼 흥청망청 규모 없이 마음대로 살지 말고 깨어서 근신하여서 낮의 자녀, 빛의 아들답게 살아라 라고 당부하죠. 5절 앞에 바로 4절 말씀도 보십시오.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며, 그 다음 말씀 눈여겨보셔야 됩니다. 그날이 어떤 날입니까? 주의 재림, 심판의 날이죠. 그날이 어떻게 하지 않아요? 도적같이 너희에게는 임하지 못하리라. 여러분, 다른 사람에게는 도둑같이 갑자기 온다는 거죠. 그러나 빛의 아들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주의 재림이 어떻다라는 거예요? 도둑같이 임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가 깨어 있어서 낮의 아들들처럼 믿음의 길을 걸어가라는 거죠. 6절 말씀 보십시오. 분명하게 당부하죠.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리자. 깨어 정신을 차리자. 그런데 다른 이들 같이. 이 다른 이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주의 재림이 도둑같이 임할 사람들이죠. 또 다른 곳에서는 이들을 소망 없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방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주를 알지 못하고 믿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주의 재림을 맞이할 준비가 전혀 안 된 사람들처럼 너희들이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들은 주의 재림을 전혀 계산하지 않기 때문에 자신의 육체의 정욕과 필요를 향하여서 살아가는데, 너희들은 근본적으로 그런 사람이 아니니까 그런 것을 위해서 살지 말고 구별되게 살아라. 여러분, 깨어 있어야 될 이유가 있죠. 분명히 도둑같이 임하지는 않지만 그때가 언제인지는 우리가 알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1절 다시 보십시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해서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다. 이미 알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주님 분명히 재림하신다. 그런데 그때는 모른다. 언제일지 모른다. 그러나 도둑같이 믿음의 아들, 딸들에게는 임하지 않는다. 그러니 깨어 정신을 차리고 있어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깨어 있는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구별되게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언젠가 제가 가족들과 함께 식사하러 갔을 때 있었던 일입니다. 바로 옆에 있는 분들도 교회 다니시는 분들 같았습니다. 대화를 하는 게 간간히 들려오는데 말씀 가운데 장로님이라는 말씀도 나오고 또 직분자들을 불러가면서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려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식사하는 도중에 갑자기 그 일하시는 분을 부르더니 에어컨을 꺼달라는 겁니다. 그날도 오늘처럼 이렇게 좀 후덥지근하고 아직은 에어컨이 필요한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모습을 보니까 완전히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과 매반 다를 바가 없었습니다. 그들의 식탁에는 이미 술잔이 오고 있었고 편안하게 이야기를 하는데 자연스럽게 장로님이라는 얘기도 나오고 직분자들을 부르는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근데 거기까지는 좋았습니다. 그런데 이 에어컨을 꺼달라고 하는 걸 보니까 아주 자기중심적이구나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옆에서 식사하는 사람은 분명히 덥고 또 뜨거운 음식을 먹고 있기 때문에 땀을 흘리고 있는데 본인들만 생각하고 이렇게 에어컨을 꺼달라는 걸 볼 때 야, 신앙생활 잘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들었고, 또 하나는 우리 교회의 성도들을 잘 양육해야 되겠다. 두 가지 마음이 함께 다가왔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왜 안 됩니까? 주님이 말씀하시는 바는요, 자기 중심적인 삶을 내려놓으라는 거거든요. 이것은 낮의 아들, 빛의 자녀처럼 사는 게 아니에요. 자기만 생각하고 자기 육체를 위하고 자기 필요를 위하여서 살아가는 삶은요, 성경이 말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도는요, 하나님을 사랑하듯 이웃을 사랑해야 되고요, 공공장소에서 무언가를 요구하려고 하면 자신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웃에게도 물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야 이 세상 가운데서 구별되게 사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산다고 해도 성도는 달라야 합니다. 직분자의 이름을 운운해 가면서 술잔을 돌리면서 자기중심적인 행동을 하는 것은 옳은 행동이라고 할 수 없어요. 깨어있는 사람은요, 행동부터가 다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저도 그 환경을 경험하면서 깨어있는 삶은 이웃을 배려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묻어나는 삶을 살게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가 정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바른 말씀을 배우고 복음을 배우고 가르쳐야 되겠다라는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깨어 있으십니까? 여러분은 빛의 자녀이십니까? 여러분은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고 낮에 속하셨습니까? 가장 큰 특징은 근신하여 깨어 있는 겁니다. 다르게 산다는 거예요. 다 자고 있고 다 그들은 밤에 속한 사람들처럼 자기만을 위해서 살아가더라도 적어도 그리스도인들은 다르게 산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답게 깨어 기도하기 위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내가 바꿔야 될 것은 무엇인가 돌아보면서 오늘 이 밤 먼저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우리의 가족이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고 우리가 속한 교회가 그렇게 설 수 있도록 기도하는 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낮에 속한 사람은요, 언제나 사단의 공격에 대처하고 대비하며 살아야 될 것을 말씀하죠. 오늘 8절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는 낮에 속하였다. 빛의 자녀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되냐는 거예요. 그 다음 이렇게 얘기하죠. 정신을 차려라. 역시 또다시 한 번 더 반복해요. 깨어있어라. 정신 차려라. 두 번째 나오는 거죠. 그러면서 뭘 하라고 얘기합니까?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에 투구를 쓰라는 거예요.
여기에 이 두 가지는요, 가슴에 호심경, 가슴을 보호할 수 있도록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 가슴 방패를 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생각과 우리의 행동의 모든 명령이 주어지는 머리에는 소망의 투구를 쓰라는 거예요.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요, 믿음의 본이었어요. 믿음의 본. 어떤 믿음의 본이 있었습니까? 믿음의 역사가 살아있었고, 사랑의 수고가 있었고요, 소망의 인내가 있었던 교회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들이 믿음이 부족하고 사랑이 부족하기 때문에 사랑과 믿음의 호심경을 붙여라 이렇게 당부하는 게 아니에요. 누구보다도 그 고린도뿐만 아니라 그 아가야 지역에 소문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교회를 향하여서 바울은 깨어 있어라. 낮의 아들들은 깨어 있어야 된다. 너희 가슴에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꼭 붙여야 된다. 너희는 어디를 가든지 너희의 트레이드 마크가 믿음의 사람이 돼야 되고 사랑의 사람이 돼야 된다. 이렇게 다시 또 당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왜 갑옷을 입고 전장터에 나아가는 사람들이 자기를 방어하기 위해 방탄복을 입을 때 가슴을 보호하겠습니까? 가슴은 생명과 직결되어지는 신체 장기들이 위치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얘기는 우리의 신앙의 핵심을 흐트러 놓는 두 가지가 있는데 우리의 믿음을 흔드는 것과 사랑을 흔드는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복음의 토대 위에서 믿음이 흔들리지 않아야 되고 견고한 믿음 위에서 그 다음 우리의 삶은 사랑으로 드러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또 하나 적의 공격에 단번에 생명을 잃을 수 있는 곳이 우리의 머리죠. 여러분, 머리에 총상을 입거나 머리가 피해를 입게 되면은요, 건강한 삶을 살지 못하거나 죽음에 이르게 되죠. 그래서 반드시 머리를 보호하는 헬멧을 쓰든지 투구를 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헬멧은요, 총알이 와도 뚫지 못하는 방탄 헬멧을 군대에서는 씌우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런 방탄 헬멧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소망의 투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어떤 소망입니까? 우리가 구원받을 것에 대한 소망이에요. 지금 주님이 빨리 재림하지 않는다라는 것 때문에 흔들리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구원한다라는 소망의 투구에 흔들림 없이 쓰고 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결국 우리가 깨어있는다라는 것은요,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아름다운 신앙의 전통을 흔들리지 않고 꼭 붙잡고 살아간다라는 게 깨어 이 말세를 살아가는 빛의 자녀의 삶이라고 교훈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도 최전방에서 이렇게 군 생활을 할 때 GOP 이 부대에서요, 경계 근무를 나갈 때 항상 점검하는 것은요, 자기 복장하고 그 다음 자기가 사용할 무기입니다. 여러분, 적어도 자기가 적의 침투가 있거나 급박한 상황이 벌어졌을 때 자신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자신이 맡고 있는 지역을 방어할 수 있는 힘이 있는지 반드시 점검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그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요, 우리의 신앙을 지킬 뿐만 아니라 믿음의 연대를 하는 가정, 그리고 믿음의 연대를 하는 교회를 든든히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꼭 붙잡아야 될 것은 믿음과 사랑 그리고 소망이라고 교훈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우리들이 이 말세를 살아가면서 빛의 자녀로서 나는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아름다운 전통을 이어가고 있는가 돌아봐야 합니다. 믿음이 제대로 가지고 있는지 보면 믿음의 역사, 믿음의 일들이 있느냐는 거예요. 사랑이 열매 맺고 있는가를 확인하려고 하면 내가 사랑을 가지고 무언가를 행하며 수고하고 있는가요? 헌신하는가? 소망이 있다라고 하면 그 소망 가운데 지금 당장은 어렵더라도 지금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인내하며 기다리며 가던 길을 끝까지 걷고 있는가를 살펴보는 거예요. 저는 우리 보배교회 성도들이 이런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아름다운 전통을 내가 먼저 이어가고 또 우리 가족이 붙잡고 교회가 견고하게 서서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가 소문난 교회, 빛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입니다. 11절 말씀을 보면 함께 서야 될 것을 부탁합니다. 말세가 되면 말세가 될수록 사단의 공격이 더 극심하기 때문에 우리를 흔들어 놓기 때문에요, 우리로 하여금 함께 서라고 얘기하는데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므로 이렇게 너희가 말세를 살아가는 빛의 자녀들이기 때문에 피차 권면해라. 그리고 서로 덕을 세워라. 여러분, 권면하는데 어느 한 사람이 일방적으로 권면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목사인 저도 흔들릴 때가 있고 가끔 곁길로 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가족들이 한마디씩 격려의 말을 해줄 때가 있고 또 성도들 가운데 한마디 한마디가 격려가 되어서 견고하게 설 때가 있어요. 권면은 피차하는 거예요. 피차.
나는 목사니까 나는 항상 권면하는 사람이고 권면을 받지 않는 사람이야. 착각입니다, 여러분. 그 영혼이 언제 넘어질지 몰라요, 여러분. 피차 권면하라. 또 하나는요, 서로 덕을 세우라 그랬어요. 여러분, 덕을 세운다는 건 뭐예요? 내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상대방에게 유익이 된다라는 거죠. 내가 있음으로 상대방의 해가 되어지고 믿음의 길에서 떠나게 된다라는 것은 덕을 세우는 것이 아니에요. 바울의 원리를 보십시오. 바울은 덕을 세우기 위하여서 시장에서 파는 고기를 먹을 수 있는 충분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상에게 바쳐졌다 나온 고기를 먹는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믿음이 연약한 사람이 흔들리고 또 넘어질까 걱정이 되어져서 어떻게 합니까? 고기를 먹지 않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마땅한 권리이고 행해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지만 덕을 위하여서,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하여서 기꺼이 손해보는 일, 자신이 조금 불편함을 겪는 일을 선택하는 것, 이게 뭐예요? 서로 덕을 세우는 일이에요. 성도들의 삶을 보십시오. 왜 교회가 행복한 곳이고 가정이 왜 행복한 곳입니까? 누군가 한 사람이 행동함으로 말미암아 불편함이 다가와도요, 서로 사랑이 가득한 가정은요, 그것을 품어내는 힘이 있어요. 그리고 그 품어내는 힘이, 그 사랑의 힘이 가족을 다시 견고하게 붙잡고 곁길로 가는 행동들 하나하나를 다듬어서 서로를 배려하고 서로 덕을 세우는 삶으로 하나하나 다듬고 변화시켜 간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분명하게 얘기하는데 3절 말씀을 보십시오. 교훈을 할 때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사람들은요, 이렇게 얘기해요. 지금은 괜찮아, 괜찮아, 평안하다, 평안하다, 안전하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냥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큰 문제가 없어. 지금은 누구나 그렇게 살아가는 때야. 예를 들어서 아직도 코로나가 완전히 물러가지 않았는데 조금만 불편해도 빨리 안 가는 게 좋아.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은 내가 판단해야 됩니다. 이것이 함께 모임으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줄 만한 상황인가 아닌가, 아니면 전혀 그런 상황도 아닌데 내가 핑계 삼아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들을 마다하고 있지는 않은가. 분별이 돼야 돼요. 분명히 얘기하죠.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 어떤 일이 벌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때 벌어지는 일이 뭐예요? 마치 임신한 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다가오는 것처럼 무엇이 온다는 거예요? 주의 재림이 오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주의 재림이 믿음의 사람, 깨어있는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도둑같이 임하지 않는다 그랬죠. 여러분, 이 말은 또 다른 말로 보면 이렇게 우리가 받아야 돼요. 평안하다, 평안하다. 지금이 깨어 있어야 될 때임에도 불구하고 깨어있지 아니하고 평안하다고 주장하는 사람은요, 어떤 사람일 가능성이 높아요? 믿음 밖에 있는 사람일, 이방인 사람, 구원받지 못할 사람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점에서 우리들이 깨어 있어야 되고 경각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안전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안전하다고 착각한 채 살아갑니다. 이럴 때 그리스도인들은 지금은 깨어 있어야 될 때라고 말해야 되고, 지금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라고 말해야 된다는 것을 교훈하고 있는 겁니다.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 살아있는 교회예요. 각 부서가 돌아가면서 특송을 하기 시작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깨어 있어야 될 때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기도할 때이기 때문입니다. 일여전도에만 나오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함께 모여서 기도하자라는 겁니다. 다른 교회들도 다 그런다고 생각하면 착각입니다, 여러분. 다른 교회도 그런 교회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정도가 아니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들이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깨어서 덕을 세우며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교훈하기를 히브리서 3장 12절에서 이렇게, 형제들아 너희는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조심해라. 여러분, 조심하라는 거예요. 어디에서요? 살아계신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지 않도록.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주일 예배 한 번 나왔다고 해서 구원은 따놓은 당상이라고 생각하면 착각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떨어지지 않도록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이어서 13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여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라. 죄의 유혹이 우리를 바꾸는 게 뭐예요? 무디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완고하게 만드는 거예요. 예배당 한 번 안 나오면은요, 그 다음부터는요, 안 나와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처음에는 안 나오면요, 왠지 죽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여러분, 진짜 죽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것이 몇 번 반복되면요, 완고하게 되고 우리의 마음이 굳어버려요. 이게 죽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죽는 것이라고 느끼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어서 이렇게 얘기해요. 히브리서 10장 24절 25절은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여러분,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주의 재림이 가까운다라고 느끼면 느낄수록 어떻게 하라는 게, 더욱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고 모이기를 힘쓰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모여야 부흥하고 부흥해야 그 다음 무언가가 나오기 때문이 아니에요, 여러분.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다른 누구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교회 누구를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여러분, 나를. 내 영혼이 살아야 돼요. 내 영혼이 하나님 앞에서 깨어 있어야 된다고요. 그럴 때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주의 재림을 우리가 가까이 왔다고 느끼면 느낄수록 성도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잊지 마십시다. 사랑으로 서로 피차 권면하면서 함께 모이게 힘쓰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보배교회가 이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둠에 속했습니까? 낮에 속했습니까? 빛의 자녀입니까? 어둠의 자녀입니까? 대답을 하기 전에 나의 행동은 어떻습니까? 근신하고 깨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전신갑주를 입고 우리의 가슴을 사랑과 믿음으로, 그리고 우리의 머리를 소망으로, 구원의 소망으로 든든히 보호하고 살고 있습니까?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피차 권면하며 깨어 모이기를 힘쓰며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이런 아름다운 삶을 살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여기에 대한 당당한 답이 없다면 다시 한번 우리는 빛의 자녀로서 회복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분명해지는 겁니다. 오늘 이 밤 우리 자신과 가정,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